코오롱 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보면 이제 채용 연계형 인턴이 떴는데, 그 코오롱 인더스트리, 아마 여러분들 코오롱이라고 하면은 뭐 패션 회사로 좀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그 화학 쪽 관련된 사업을 하는 회사예요. 이제 코오롱 그룹 같은 경우는 채용할 때 특징이 조금 뭐가 있냐면요. 수시 채용 공고가 되게 많이 뜨기 때문에 코오롱 그룹 목표하신 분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를 수시로 계속 계속 모니터링 하시는 게 도움이 좀 되게 많이 되고요. 또 이런 식으로 수시 채용이 되게 많이 하는 회사가 대표적으로 KCC가 또 그렇게 떠요. KCC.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제약회사 중에서 한독 같은 경우가 또 그렇게 공고가 뜹니다. 당장 보니까 또 오늘 보니까 한독 같은 경우도 한독약품 같은 경우도요. 뭐 제약 영업 공고도 떠 있고요. 지금 OTC 마케팅 포지션도 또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채용 인원이 조금 많아지고 있는 쪽 중에 하나가 제약산업 같은 경우도 좀 잘 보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갈만한 포지션들이 많이 열립니다. 맨날 뭐 제약 영업이 막 싫다 뭐하다 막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른 포지션들도 많이 올라오거든요. 실제로 이제 3월달 같은 경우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해외 영업 포지션도 올라왔었었고, 그러니까 이런 포지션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하나만 팁을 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이런 기업 같은 거 보실 때요. 만약에 이런 걸 좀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코오롱 인더스트리 이렇게 치면요. 그 네이버에 오른쪽에 이제 이게 뜹니다. 뭐가 뜨냐? 이게 그 사원수하고 매출액 같은 거를 금방 찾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회사에 대한 정보 같은 것들은 조금 찾으실 때, 그죠? 이런 식으로 조금 찾아보셔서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좀 어디 정도까지 좀 써야겠냐라는 좀 얘기를 많이 하셔서 제가 조금 알려드리면요. 보통 이제 매출액을 사원수로 나누면 이제 인당 매출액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거를 보통 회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생산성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럼 이제 인당 매출액이 어느 정도 좀 괜찮냐? 그러니까 인당 매출액이 한 3억 정도 넘어간 기업이 조금 쓸만할 정도의 생산성이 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에 대한 기준은 보통 대기업 정도 기준했을 때 이제 연봉 평균이 한 6천 정도로 치는데, 그 한 사람한테 회사에서 1년 정도에 총 들어간 비용이 1억 정도라고 보통 치면요. 또 매출액이 한 30% 정도는 세금으로 나가고, 30% 정도는 뭐 이제 인건비, 30% 정도는 그러니까 미래 사업비로 잡아 놓으니까 인당 매출액이 한 3억 정도 넘어간 기업에서 그러니까 매출액이 한 1,000억 정도 이상 정도 되는 기업을 여러분들이 그 두 가지의 교집합이 되는 기업들 조금 찾아보시면은 훨씬 더 좋은 기업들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간중간에 하나하나씩 좀 말씀을 드린 부분들을 조금 잘 하셔가지고요. 나중에 좀 하시다가 나중에 뭐 잘 안 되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은 그 위포트 카페에 제 1대1 상담 게시판 있으니까 그 질문 주시면 제가 좀 답변을 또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마 방송을 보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 개인별로 준비한 어떤 이런 수준 차이가 조금 많이 달라서, 그러니까 제가 또 너무 어렵게 말하거나 또 너무 라이트하게 해버리면은 그 사람마다 도움되는 부분이 너무 달라질 수 있어서 그 부분은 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오롱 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좀 한번 좀 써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마이다스 IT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인문계 학생들이랑 또 개발 쪽 포지션 그리고 뭐 건설 솔루션 쪽으로 되게 유명하죠. 여기는 뭐 매출 자체가 엄청 크진 않은데 아마 여기는 여러분들 아마 되게 뭐 히든 챔피언이라고 했었을 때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뭐 점심 같은 경우 호텔식으로 나오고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러니까 마이다스 IT 같은 경우는 좀 한번 꼭 써보면 좀 좋겠습니다. 여기는 직원들 교육 같은 것도 좀 되게 잘 시켜, 직원 성장 같은 거 좀 잘 되고, 물론 이제 업무 강도가 좀 약한 편은 아니긴 해요. 여기는 아마 여러분들 되게 좋은 거에서 마이다스 IT는 좀 좋아서 조금 보시면 좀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니스톱 같은 경우는 아마 여러분들 좀 이럴 수 있어요. 뭐 편의점 쪽에서는 뭐 상대적으로 보통 뭐 BGF 리테일이나 뭐 GS 쪽이 급여가 4천이 좀 넘다 보니까 좀 급여가 좀 적지 않냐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뭐 유통 쪽에서 시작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미니스톱 같은 경우는 한번 좀 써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공고 자체가 지금 많이 안 뜨는데 계속 계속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만약 여기서 일했다가 편의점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런 경력을 살려서 뭐 롯데마트라든지 뭐 동종산업 내에서 유통해서 스위칭도 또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여러분들이 좀 이런 것들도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호반그룹이라는 건설사 같은 경우도 좀 공고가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도 규모가 좀 있는 회사라서 한번 좀 체킹하시면 좀 좋을 만한 기업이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웹젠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이제 게임 회사인데, 게임 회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게임 회사는 어떤 사람들한테 좀 기회가 있냐면요. 아마 여러분 방송 보신 분 중에서 그 언어에 대한 장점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게임 회사가 되게 기회예요. 왜냐하면은 특히 게임 회사들이 뭐 중국 쪽이라든지 아니면 뭐 동남아 쪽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진출하고 있고, 그 웹젠이라는 회사뿐만 아니라 뭐 넥슨이라는 회사도 있고요. 뭐 최근에 좀 많이 커졌던 뭐 스마일게이트라는 회사, 아니면은 뭐 배틀그라운드로 유명해졌던 펍지라든지, 그죠? 아니면 지금 뭐 모바일 쪽에서 지금도 채용을 하고 있는데 컴투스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게임 회사들도 뭐 NC소프트라는 회사도 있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좀 잘 보시면은 어학우수자, 특히 이제 중국어 우대라든지 아니면 뭐 동남아 쪽이라든지 아니면 일본어 우대 같은 것도 많이 올라오니까 게임 회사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거에 강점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모니터링을, 근데 대신에 게임 회사는요, 홈페이지를 매일 들어가서 수시로 체크하셔야 돼요. 이게 홈페이지 내에서 포지션이 좀 올라온 경우 좀 되게 많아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 조금 참고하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공상은행은 꼭 쓰세요. 여기 진짜 좋습니다. 공상은행 아마 중국에서 조금 사셨거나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공상은행이 중국에서 되게 큰 은행이라 여기 뭔가 허들이 되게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는데, 보면 이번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여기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채용 공고를 일부만 캡처해서 갖고 왔는데, 뭐 중국어를 잘하든지 영어를 잘하는 둘 중에 하나만 되면은 쓸 수 있는 포지션들이 있으니까요. 공상은행 같은 경우 좀 써보세요. 뭐 은행 관련된 경험이 없으셔도 충분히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좀 제가 좀 추천을 드리는 공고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상 같은 경우도 되게 아마 여러분들 뭐 청정원이라고 해서 좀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대상그룹 같은 경우 이번에 해외 영업으로 이제 신입 뽑는 포지션이 이제 이렇게 동남아 쪽이라든지 뭐 이런 쪽 뽑고 있으니까 한번 좀 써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이공계 학생 같은 경우는 로템 되게 좋아요. 여기가 원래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공고가 수시로 떴다가 뭐 작년과 뭐 이렇게 좀 많이 안 떴다가 또 이번에 또 새로 떴거든요. 여기가 뭐 하는 회사냐면 여러분들이 아마 그 지하철 타실 때 그 와이파이 옆에 보면은 로템이라 붙어 있을 거예요. 여기가 이제 지하철이라든지 이런 것들 철도 만드는 이쪽 회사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뭔가 경기 영향도 많이 안 받을 뿐더러 되게 괜찮은 회사라서 그 이공계 학생들 같은 경우는 처음 들어봤다 하더라도 또 이러겠죠. 또 주요 업무가 철도 차량 완성차 이거니까 선생님 저 이거 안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다 해봤던 사람이 없으니까 뭔가 좀 연결되는 게 직접적이거나 뭔가 간접적으로 연결고리 있으면 좀 써보시면은 도움이 되니까 로템 같은 경우도 조금 한번 좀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디지털 ICT 수시 채용을 좀 많이 뽑는데 그 금융권 같은 경우에 이런 디지털 채용 공고가 좀 많이 올라와요. 지금 공고는 안 떴지만 뭐 우리은행이라든지 그죠? 뭐 위비뱅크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특히 이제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IT 쪽 신경을 또 되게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쪽도 좀 보시고요. 아마 방송 보신 분 중에서 뭐 데이터 분석이나 통계 쪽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통계 데이터 분석에 대한 포지션이 많이 올라오는 회사들이 대부분 어떤 쪽이 있냐? 뭐 이런 은행이나 보험사 같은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의료 통계 쪽이 많거든요. 제약회사 쪽에서 특히 데이터 분석 포지션이 또 많이 나오고, 그 다음 네 번째 좀 뜨는 게, 그 다음에 게임 회사 쪽에서도 포지션이 되게 많이 나와요. 왜냐면 여러분들 이런 게 있잖아요. 뭐 게임 했을 때 어느 시점쯤에 아이템을 떨궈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한 것들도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뭐라 이런 걸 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확률적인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데이터 분석이면 좀 보시면 좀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투자증권도 한번 좀 보시면은 좀 도움이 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브리티시 아메리칸 토바코 아마 여러분들 뭐 편의점 갔을 때 담배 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죠? 마케팅 포지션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뭐 일정 기간 트레이닝 기간을 거쳐가지고 뽑는 이런 BAT 코리아 같은 경우도 되게 괜찮은 회사거든요. 뭐 담배 안 펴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 기업 같은 경우도 한번 좀 써보시면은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뭐 모비스라든지 뭐 LG 상사 그리고 선진그룹 좀 할인 쪽에 할인 계열사거든요. 그죠? 뭐 여러분 아마 뭐 돼지고기나 뭐 이제 포크, 소세지 같은 거 이런 쪽 거의 이쪽이라서 이쪽 보시고, 그 다음에 반도체 쪽에서 엠코 테크놀로지 되게 유명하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엔지니어 포지션이랑 인문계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고객 만족 포지션도 떴으니까 좀 보시고요. 뭐 자동차 쪽 관련해서 니프코 코리아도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이랜드 글로벌 ESI 인턴십도 떴으니까 좀 보시고, 뭐 시몬스 침대, 그죠? 그리고 쿠쿠, 뭐 밥솥 많이 보셨죠, 그죠? 그리고 뭐 코닝 테크놀로지 센터, 이거 아마 여러분들 예전에 들어보셨던 분들은 삼성정밀 코닝 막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 그때는 이제 코닝이랑 삼성이랑 합작해가지고 만든 회사였는데 지금은 코닝이 삼성 지분 다 인수해가지고 코닝 정밀 테크놀로지 센터를 뽑으니까 뭐 화공물이라든지 이거 이공계 학생들 같은 경우는 괜찮은 회사이기 때문에 한번 좀 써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